자, 그러면 제가 여기서 퀴즈를 하나 내도 될까요?
네.
주택에 살고 있는 임차인이 월세 백만 원을 내고 있는데요. 첫째 달에는 백만 원, 둘째 달에는 오십만 원, 세 번째 달에는 오십만 원만 냈어요.
어.
이때 임대인은 임차인을 상대로 차임 연체를 이유로 인도소송을 할 수 있을까요?
어, 좀 헷갈리는데요. 왜냐하면 두 번째 달, 세 번째 달 두 번을 밀렸지만 그래도 금액으로는 백만 원을 연체했기 때문에 이 개월 치에 해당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정답은 기준에 들지 않는다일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변호사님, 맞나요?
말씀하신 대로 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서는 임차인이 이 개월치 이백만 원의 상당의 임대료를 연체하고 있어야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. 임대인 입장에서 내용증명도 보내고 나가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임차인 나가지 않아서 굉장히 답답하실 텐데요. 이때에는 임대인 입장에서 증거를 많이 모아놓으시는 게 중요합니다. 특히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삼 개월 임대료를 연체했으니 나가라고 의사표현을 한 내용증명이나 문자, 녹취, 여러 가지 증거를 가지고 있어야 추후에 소송을 할 때 증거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. 이때 임차인이 건물을 인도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임차인의 물건을 임의로 다른 곳에 옮기면 별도의 분쟁이 생길 수 있으니까 유의하셔야 됩니다.
어.